편도는 입과 코로 들어오는 외부 물질이나 세균, 각종 항원 등에 대항하는 코와 목 안쪽의 면역기관을 말합니다 이러한 편도에는 입안에 있는 구개편도와 설편도, 그리고 코 뒤쪽에 비인두에 위치하는 이관편도와 아데노이드라고 하는 인두편도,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크기가 크거나 염증이 자주 발생하여 주로 문제가 되는 것은 입안의 구개편도와 코 뒤쪽의 아데노이드인데요. 앞서 말한 대로 편도와 아데노이드는 외부의 세균이나 항원 등을 방어할 수 있는 면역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데 오히려 그로 인해 염증이나 세균 감염 발생 가능성이 많은 곳입니다 대표적으로 심한 통증과 열을 동반하는 급성 편도염, 자주 반복적으로 편도염이 발생하는 만성 편도염 등이 편도의 감염으로 인한 것이고, 이렇게 편도의 감염이나 염증이 반복되면 편도의 크기와 모양이 변화하면서 편도 비대로 인한 코골이, 수면무호흡이나 편도 결석 등으로 불편을 겪게 되기도 합니다 편도는 삼 세에서 오 세까지 면역기관으로 역할을 하며 크기가 점차 커지다가 그 이후에 점차 기능이 감소되면서 작아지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편도와 아데노이드를 제거하여도 수술 후에 면역기능 저하 등의 문제는 거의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히려 방치하게 되면 여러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필요한 경우에는 수술 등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